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계 거치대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피규어 한 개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이번에 일본 갔을 때 사왔는 건데, 일본에서는 제가 한 25,000원, 6,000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. 근데 한국에서 구매를 하면 20,000원에 살 수 있어요. 일본이 더 비쌉니다. 어쨌든 제가 이놈이 장점, 이놈도 20,000원 돈 합니다. 시계 집사. 많이 들어보셨죠? 이놈은 이제 한 개밖에 못 올리잖아요. 이놈은 근데 비슷한 가격대로 해가지고 두 놈을 올립니다. 이득이죠, 이득. 맞잖아요. 보기도 이쁘고, 두 개도 거치하고, 그리고 사이즈도 높이로 한 2배 이상, 2.5배, 보는 맛도 있고, 강력 추천합니다. 저도 이게 참 마음에 들어가 샀는 긴데, 이래 올려놓고 보고 있으면 정말 이뻐요. 마음에 들고. 일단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치우고. 이렇습니다. 퀄리티, 예? 퀄리티. 등 근육 멋지죠? 팔 근육, 몸매가 죽입니다. 이거 퀄리티가 좋은 편 아닌가요? 2만짜리 치고는. 어? 이래 되어 있습니다. 이래 분리되게. 하체 근육도 보십시오. 하체 근육도 근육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. 다시 재조립할 때는 이걸 꽂고 이렇게 아주 간단하죠. 이게 받침대입니다. 받침대. 받침대를 꼭 꽂아줘야 돼요. 꽂아주고 시계를 거치할 때는 이렇게 넣어가지고 위로 이래 걸쳐주고 이래 걸쳐주고. 근데 만약에 이 시계가 정말 좀 무거운 시계다, 금통 모델 이런 거 두 개를 올려보면 앞으로 쓰러질 거예요. 무게중심 때문에. 이 정도는 야드가 버텨주는데 너무 무거운 애들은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제 뒤로 지지할 수 있는 거 무게 무거운 거를 달아주면 좋아요. 이게 2만원의 퀄리티입니다. 2만원의 퀄리티. 시계 거치대로 굳이 이런 거 집사 살 필요 없이 이런 거 사는 거 괜찮죠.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딱 이쁘게 이게 놓여지잖아요. 시계도 딱 걸쳐 앉아가 2만원. 예. 오늘 제가 피규어용 거치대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진짜 괜찮아요. 한번 생각들 해보세요.